자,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입니다. 승무패 73회차가 마무리가 됐고 74회차는 챔스 경기로 구성이 됐습니다. 때문에 이번 회차에서는 정배 위주로 좀 안정적인 순위를 노리기보다는 다 틀려도 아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더 과감하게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챔스 특성상 좀 강팀이 승리하는 양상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정배 위주로 노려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승무패 74회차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 아인트호벤 대 지로나. 두 팀 전력상 팽팽하지만 아인트호벤이 홈 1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홈에서 막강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지로나는 핵심 멤버들의 부상 이탈로 전력 누수가 심한 상황에 직전 경기에서 레가네스에게 승리하긴 했어도 홈에서 상대적 약팀에게 3골까지 허용하면서 수비에서의 불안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인트호벤의 승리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두 팀 리그에서의 성적으로 따져보기에는 갭의 차이가 분명히 있고 아인트호벤이 챔스 경기만 치르면 이상하게 무승부를 많이 가져오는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승리를 가져가되 무승부까지 받쳐가는 걸 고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슬로반부 대 디나모 자그레브. 슬로반이 홈 2점을 가져가지만 디나모 자그레브가 압도적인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또 디나모는 챔스 경기에서 모나코와 비기고 잘츠부르크에게 승리하면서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그에서도 홈 원정 가리지 않고 경기력이 좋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대적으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디나모 자그레브 쪽으로 크게 고민하지 않고 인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AC 밀란. 레알이 홈 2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전력도 우위에 있지만 직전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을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다면 승리하기는 어렵다고 보입니다. 물론 홈 레알이기 때문에 습관적으로라도 레알의 승리를 인정하고 가겠지만 최근 리그 경기에서 실점률이 점점 올라가는 상황에서 한 방씩 해줘야 할 벨링엄 선수와 음바페 선수가 최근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면서 공격력도 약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전력에서 크게 뒤지지 않는 AC밀란이 원정에서 좀 막아내는 경기를 한다면 무승부까지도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픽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번 경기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 리버풀 대 레버쿠젠. 리버풀은 직전 경기에서 브라이턴에게 선제골을 허용했지만 후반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역전 승리에 성공을 했습니다. 다만 그 경기에서 답답한 골 결정력을 보여줬고 현재 직전 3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면서 수비에서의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력에서 크게 뒤지지 않고 최근 경기들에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레버쿠젠을 상대로 어떤 공격 전개를 보여줄지가 관건인 경기입니다. 근데 리버풀이 최근 패배가 없기는 해도 좀 와리가리하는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레버쿠젠이 원정 7경기째 패배하지 않으면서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레버쿠젠 쪽으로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경기 스포르팅 대 맨시티. 스포르팅은 모든 경기 포함 직전 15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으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맨시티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 전력 차이와 리그 수준의 차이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맨시티 쪽으로 당연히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데브라이너 선수도 부상 복귀하면서 직전 경기에서 출전을 하지 못했어도 교체 명단에 오랜만에 이름을 올렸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가 리그컵 경기와 리그 경기에서 상대적 약팀들에게 2연패 기록하면서 충격적인 경기 내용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이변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맨시티가 2연패 늪에 빠진 후에 반전을 노리면서 승리를 기록한다, 이런 스토리보다는 스포르팅이 좀 악착같이 막아내면서 무승부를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맨시티의 3경기째 무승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겠지만 픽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맨시티의 승리까지 받쳐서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릴 대 유벤투스. 릴은 현재 리그 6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고 챔스 경기에서도 레알 마드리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연달아 꺾어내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상 이탈한 선수들이 많으면서 심각한 전력 누수를 겪고 있는 릴이지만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이번 경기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유벤투스가 압도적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실점률이 굉장히 높고 챔스에서 슈투트가르트에게 패배하는 등 심각한 경기 기복을 보이기 때문에 단순 전력과 이름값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이번 경기 릴의 승리 쪽으로 무게를 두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셀틱 대 라이프치히. 셀틱이 홈 이점을 가져가지만 라이프치히가 전력 우위를 점하는 경기입니다. 또 리그 수준의 차이가 큰 만큼 이번 경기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가져가는 게 맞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다만 셀틱이 직전 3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치를 만큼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리그 19경기째 패배하지 않으면서 자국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는 점을 고려해봤을 때 이번 경기도 무실점 경기를 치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라이프치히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 볼로냐 대 AS 모나코. 볼로냐는 최근 리그에서 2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그 연승한 경기에서 실점하지 않으면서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모나코는 직전 2경기 연패를 기록하면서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모나코가 부진한 흐름을 끊어낼 수 있을까, 그게 관건인 경기로 보이는데 볼로냐가 최근 경기들에서 득점률도 좋기 때문에 이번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전력상 모나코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위에 말씀드린 대로 최근 경기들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 핵심 공격수인 발로군 선수가 부상에 탈하면서 공격 전개에 문제를 보이고 있는 모나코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 이점을 가져가는 볼로냐 쪽으로 과감하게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경기 클럽 브뤼헤 대 아스톤빌라. 클럽 브뤼헤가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지만 전력상 아스톤빌라가 우위를 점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당연히 아스톤빌라 쪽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근데 클럽 브뤼헤가 직전 3경기에서 9골 퍼부으면서 좋은 공격력을 보이고 있고 홈에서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아스톤빌라도 최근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이긴 하지만 리그컵 경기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패배했고 직전 리그 경기에서 토트넘에게 패하면서 연패 구렁텅이에 빠져 있습니다. 뭔가 체력적으로 굉장히 지쳐있는 듯한 주력 선수들의 경기력을 볼 수 있고 또 한 방을 해줘야 할 핵심 공격수인 와킨스 선수는 3경기째 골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경기 전력에서 뒤지는 클럽 브뤼헤지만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고 전 경기에서 주력 선수들에게 로테이션을 부여하면서 체력 안배를 한 점을 고려해서 이번 경기도 클럽 브뤼헤 쪽으로 과감하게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 PSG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PSG가 홈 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지만 전력상 팽팽한 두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승무패 3픽도 좋아 보입니다. 다만 아틀레티코가 직전 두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치르고 있긴 하지만 상대적 약팀들을 상대한 경기이고 최근 경기들에서 실점률이 올라가면서 수비 쪽에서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PSG가 모든 경기 포함 직전 15경기에서 단 한 번의 패배밖에 기록하지 않으면서 홈 원정 상관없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홈 이점을 가져가는 PSG 쪽으로 인정하고 픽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PSG가 홈 이점을 가져간다고 해도 홈에서도 실점을 많이 하면서 득점력에 비해 뒷공간의 허점을 좀 많이 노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픽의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승리까지 받쳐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 인터밀란 대 아스날. 인터밀란은 현재 7경기째 패배를 기록하지 않고 있고 홈에서는 더 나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인터밀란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물론 전력에서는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 아스날이 직전 경기에서 뉴캐슬과 본머스에게 원정에서 패배했고 특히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뉴캐슬, 본머스보다 더 강팀으로 생각되는 인터밀란과의 경기에서 더 나은 경기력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위에 말씀드린 대로 전력에서 큰 차이가 없고 최근 챔스에서 연승을 이어오고 있는 아스날이기 때문에 어떠한 변수가 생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로 예상을 해보면서 승무패 3픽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경기에서 3픽을 추천을 드리지만 인터밀란 쪽에 무게를 두는 것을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 페예노르트 대 잘츠부르크. 페예노르트는 직전 챔스 두 경기에서 지로나와 벤피카를 그것도 원정에서 꺾어내면서 리그도 리그지만 챔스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경기력도 기대가 됩니다. 물론 잘츠부르크도 직전 3경기에서 패배가 없긴 하지만 최근 득점력이 굉장히 줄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고 직전 챔스에서 스파르타 프라하, 브레스트, 디나모 자그레브 같은 한 수 아래의 팀들에게 3연패를 기록하면서 부진한 흐름을 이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원정에서 최근 흐름이 좋은 페예노르트에게 상대적 반전을 좀 꿈꾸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이점을 가져가는 페예노르트 쪽으로 인정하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 스파르타 프라하 대 브레스투아. 전력상 팽팽한 두 팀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승무패 3픽이 좋아 보입니다. 근데 프라하가 홈이점을 가져간다고 해도 최근 리그 경기 직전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하면서 부진한 흐름을 이어오고 있고 홈에서도 4경기 연속 실점을 기록하면서 최근에 기세가 한풀 꺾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브레스트는 직전 경기 니스에게 0대1로 아쉽게 패배하긴 했어도 최근 경기들에서 실점률을 굉장히 줄이고 있고 직전 챔스 경기에서도 잘츠부르크를 0대4로 꺾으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 경기력도 기대해보면서 브레스트 쪽으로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4번 경기 슈투트가르트 대 아탈란타. 두 팀 전력에서 팽팽하고 최근 보여주는 경기력도 좋은 두 팀인 만큼 이번 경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로 보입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직전 4경기에서 3승 1무 기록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오고 있고 홈이점을 가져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승리를 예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아탈란타의 상승세도 매섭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는 나폴리에게 승리하면서 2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리그 우승까지도 노릴 수 있는 상황에 와 있고 직전 두 경기에서는 무실점 경기를 치르면서 공수 모든 방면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원정에서 3연승을 하면서 딱히 원정 경기 기복을 보이지 않고 있고 최근에 챔스에서도 무실점 경기를 3경기째 치르면서 탄탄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아탈란타 쪽으로 무게를 두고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승무패 74회차 14경기 알아봤습니다. 꺾이지않는폴더 채널에서 구매하는 최종 구매 내역은 월 3,990원에 꺾폴 회원에 가입하시면 채널 커뮤니티에서 회원 전용 이미지로 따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승무패 75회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